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서 그들을 건지시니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기를 원하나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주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아멘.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다 그렇지만 이 사사기의 이야기는요, 우리의 신앙생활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고난과 상처로 인해서 지치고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으면 주님은 우리의 그 모든 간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시죠. 아, 그렇게 어느덧 내 마음과 삶에서 위기를 잘 넘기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평화를, 그 은혜를 잘 유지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또다시 죄악을 저지르면서 악의 길을 기웃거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오만함으로 나를 만족해 하고 기쁘게 하는 그 세상의 것들, 우상을 찾아서 또 끊임없이 방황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또 쓰러지면 주님의 이름을 찾고 또다시 하나님은 구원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다시 죄악에 빠지는 이런 사이클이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이러한 패턴을 또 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의 역사를 되짚어 볼 때에 중간중간에 굴곡은 있었지만 대체로 충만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왔습니다. 여호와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분위기가 또 반전이 됩니다. 그들과 함께 평화와 번영의 기쁨을 누린 사사 돌라와 야일의 시대가 끝납니다. 그렇게 야일이 죽은 다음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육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여기에 보니까요, 다시라는 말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다시라는 말은요, 증가하다라는 의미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반복된 죄를 통해서 그들이 더욱 악해져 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패역하는 과정이 어떻습니까? 사사 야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부유하게 하셨습니다. 평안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정작 그들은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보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의 시선은요, 우상을 향해 있었습니다. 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기에 보니까요, 일곱 우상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스타롯을 제외하고는요, 모두 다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무엇을 말하느냐? 그 숫자가 많았다는 거예요. 일곱뿐만이 아니라 훨씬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정욕과 쾌락을 충족시켜줄 다양한 우상들을 그렇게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다양한 우상들을 섬기면서 하나님 버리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간섭 없이 내가 좋을 대로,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즐거운 대로 그렇게 살고 싶었던 것이죠. 아, 그렇게 여호와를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대가가 무엇이었을까요? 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팔 절과 구 절에 마지막에 나온 그런 구절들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내리시는 가장 가혹한 형벌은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두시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과 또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들을 그냥 거기에 내버려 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을 때 그들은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상황과 환경 속에서 간섭하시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고 또한 그것이 가장 복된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 늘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것이 당장은 귀찮은 것 같아 보일지라도, 당장은 손해라고 생각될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는 언제나 구원이고요, 언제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손길을 뿌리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 대가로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 속에서 이방 민족들에게 극심한 핍박을 받게 됩니다. 모진 학대를 받으면서 나라를 잃은 비참함과 정체성의 상실을 안고 살아가는 그들의 고통을 생각해 보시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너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급해졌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이제 다시 예전처럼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회개하는 것이죠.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는데 이번에는요, 하나님의 태도가 조금 다릅니다. 냉담해요. 하나님께서는요, 과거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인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셨고 또 그렇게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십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십이 절 하반절에도요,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하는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만 알았는데, 하나님은 언제나 자비의 하나님이신 줄만 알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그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구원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스토리는 여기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멈춰야 맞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스토리는요, 신약을 넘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들이 믿던 신들에게 가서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어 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면에는요, 하나님께서 몹시 노하셨다, 너무나 어, 마음이 상하셨다, 지금 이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마치 자녀가 잘못했을 때 부모가 때때로 이렇게 말을 던지기도 하죠. 꼴도 보기 싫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정말 꼴도 보기 싫어서 그럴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다시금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왔을 때에 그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것입니다. 너무나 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냉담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숱한 용서와 또 용납과 관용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순간 주님은 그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절하셨고 또 그들에게 그렇게 무서운 심판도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마음을 가다듬고요, 회개 무릎을 꿇습니다. 반복되는 습관적인 회개가 아니라 이제는 정말 진지하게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십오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되어 있죠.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다시 한번 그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절 상반절에 보시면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진정한 회개를 하는 거예요. 지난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회개는 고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범죄했다, 뉘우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고칩니다. 모든 이방신들을 제해버렸어요. 그렇게 그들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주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요? 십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근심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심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음입니다. 근심한다는 것은 견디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회개하는 모습과 그들의 고단한 모습을 보시고는 견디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쓰이셨던 것입니다. 마치 자녀의 고통이 곧 나의 고통인 부모의 마음과 같다라고 볼 수 있죠. 어, 여러분, 결국 사도 요한이 선포한 대로 하나님은 사랑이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마땅히 진노하시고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입은 성도들에게는요, 그 심판에서 벗어나서 구원과 영원한 사귐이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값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타락했고요, 또 죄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시금 진실로 주님 앞에 회개했을 때 결국 하나님은요, 용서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심판보다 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맺은 언약은 끝까지 지키시는 주님은요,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아실 뿐더러 그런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좋으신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나아가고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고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시 죄를 짓는 이스라엘과 다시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그리고 다시 회개하는 이스라엘, 즉 다시의 반복을 비춰주면서 하나님의 성품과 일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나로 인해서 근심하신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나로 인해 진노하신다면 우리의 삶의 발걸음은 어디를 향해 있어야 할까요? 참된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이 근심하게 하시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 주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모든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다 못 지키죠. 그 율법 위에 계시며 율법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 바라며 주님만 사랑하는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의 통제와 시선 안에 있을 때에 참 자유가 있는 것이고요, 가장 복된 그런 모습이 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그 손 안에 있을 때, 그 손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 진정한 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모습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이 근심하시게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 안에서 늘 더욱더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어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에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